안녕하세요. 경기 광주시 초월읍 도평리에 왔습니다. 이 길을 따라왔고요. 요 앞에는 이렇게 천이 이렇게 흐릅니다. 예. 그리고 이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 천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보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 올라가는 데가 약간 예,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까지만 경사가 있고 또 저 집 좀 올라가는데 거기도 조금 경사가 있더라고요. 네, 여기서부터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는 보면 이렇게 엘피지 저장소가 있는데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 집은. 여기도 역시로 난방이 집집마다 다 다른가 봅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 집입니다. 여기도 경사가 좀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여기가 경기 광주시 초월읍 도평리입니다. 예, 토지 면적이요 육십칠 점 팔칠 평인데 여기에서 도로로 나가 있는 게 좀 있네요. 건물은요 면적이 오십삼 점 삼 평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지금 올라오는 데 있죠. 예, 이 도로하고 지금 저기 저 도로하고 여기 좀 지분이 있습니다. 도로가 백삼십구 다시 십이가 구 점 삼오 평, 백삼십구 다시 오십 번지가 오 점 오팔 평, 도평리 백삼십구 다시 오일, 오십일이 영 점 육 평이 있는데요. 이게 전부 다 도합 합해서 지분이 십육 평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저 위에도 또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 방향이, 이 집의 방향이 북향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가 산이지 않습니까? 산을 등지고 앉아 있기 때문에 높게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예, 이게 이 집도 그렇고, 예, 높낮이가 있습니다. 산을 깎아서 이렇게 그 위에다가 석축을 높게 쌓아서 집을 짓기 때문에 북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네, 이 집이요. 도평리 백삼십구 다시 팔이 지목이 되고 오십이 점 삼삼 평이고요. 집은 오십이 점 삼삼 평밖에 안 됩니다. 또 백삼십구 다시 십이, 그리고 그게 구 점 오삼 평 도로고요. 그리고 또 백삼십구 다시 오십이, 예, 도로입니다. 요 도로하고 요 도로입니다. 거기 또 오 점 오팔 평, 또 백삼십구 다시 오십일이 또 영 점 육 평 있는데 이게 도합 합해서요. 도로만 한 십육 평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면적은 오십이 점 삼삼 평밖에 안 됩니다. 네, 지금 이 집 도로 지분이 십육 평 정도 약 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일 층이요. 아, 거실, 주방, 발코니 뭐 이렇게 되는데 십육 점 팔칠 평인데 사용 승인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입니다. 그리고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이고요. 그리고 또 이 층이 또 방 세 개, 화장실, 발코니 해서 십육 점 팔칠 평입니다. 그리고 앞에 일 층도 발코니가 십오 점 일사 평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또 이 층이 또 사 점 사삼 평이 또 발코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지 십육 점 팔칠 평보다 도합 합하면 이것도 한 삼십 평 되겠네요. 삼십 평 좀 넘네요. 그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집의 주차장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근데 사람이 살고 있지 않나 봅니다. 아, 주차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차 한 대 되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저건 옆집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무 데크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풀이 무성한 거 보니까 사람이 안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이 집의 방향은 산을 깎아서 이게 뒤에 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을 지었기 때문에 북향입니다. 예, 이렇게 방향이. 예. 그러니까 창이 남향으로 나 있는 집도 있고요. 그리고 또 북향으로 나 있는 집도 있고, 이 모양이 다 다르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석축이 세워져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예, 남향으로도 이렇게 창이 나 있고, 예, 현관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석축이 이렇게 싸져 있습니다. 이렇게. 네, 현관문은 열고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 층, 이 층. 예. 남향으로도 창이 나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현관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 설비가 아닌 것 같는데요. 엘피지 통 같은데요. 저게. 예, 간평사가 잘못 보신 것 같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집가에 남은 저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요. 도평길 백십 번 길 칠십 다시 백십이 일이고 일 동의 표시는 없고요. 본건 토지의 정확한 면적이나 인접토지와의 경계 등은 측량 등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콘크리트 블록조고요. 경사지붕 이천 건입니다. 그리고 외벽이 지장벽돌 외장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장 벽돌도 있고 외장 타일 마감도 되어 있고, 바닥에는 돌이 이렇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는 현관 입구는. 예, 그리고 저 앞에는 데크가 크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생 및 급배수 설비가요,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 설비라고 되어 있는데 화재 탐지 설비도 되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도시가스는 아닌 것 같고 엘피지 통으로 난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오셔서 확인을 좀 해보세요. 예.
그리고 점유자가 하지, 확인되지 않으므로 정확한 점유 근원 등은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등록된 임차인도 없고 그렇습니다. 임차관계도 오셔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도평리 도평초등학교 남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인은 단독주택 중소규모 공장이 좀 많습니다. 공장 및 창고, 농지, 임야 등이 존재하는 근교, 근교 농촌지대입니다. 그리고 본건 차량까지 보통이고요. 그리고 이게 이 형태 및 이용 상태가 사다리형의 토지입니다. 예, 도로 이거는 또 부정형의 토지이고요. 그리고 남서측 노폭 약 사 미터 내외, 또 북서측 노폭 약 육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예, 계획관리구역입니다. 산 뒤에 이렇게, 예, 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타운하우스도 있고 산 저 집 보면 지금 산 뒤죠. 근데 여기 또 건물을 짓다 말은, 예, 건물도 있습니다. 이렇게 집 바로 앞쪽에, 대문 앞쪽에, 예, 환경이 이렇습니다. 예, 집 위에서 보면 이런 환경입니다. 예, 길 건너편에서 보면 공장도 있고 천도 보이고 뭐 그러네요. 예, 주변은 이렇습니다. 산이 바로 뒤에, 예, 있고요. 이렇게 타운하우스도 있고 이렇게 짓다 마른 건물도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 여기 일대에 이렇게 주택들이 거래 사례가요. 이천이십삼 년에 삼억 사천에 거래된 실거래 신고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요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갔고, 지금 여기 이 뒤에 보면은 집들이 좀 얼신연스럽습니다. 집을 짓다가 그만둔, 예, 공사하다가 중단된 곳이 있고요. 요렇게 되어 있고, 앞에는 곤지암천이 흐르고요. 이쪽 옆쪽으로 이렇게 보면 공장이 이렇게 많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이고요. 옆에 이 주변도 산이었습니다. 네, 물건 현장은 여기고요. 예, 초월읍 제이 중부 고속도로가 있고요. 곤지암 아이씨가 있고 곤지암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광주시청, 여기가 판교 이매역이 있는 곳입니다. 분당이고요.